와우. 와우. 저희가 삼 주차, 삼 주차 M 카운트다운 모카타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재현이 형의 special 엠씨도 성공적이게 마무리했습니다.
요즘 엠씨로서 재현이 형이 너무나도 활약하고 있죠.
어우, 맞습니다.
맞아요.
인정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에요.
문학 씨 견제 좀 하, 아, 그 견제돼요.
아, 살짝 견제돼요. 살짝 견제돼요. 살짝 아기 엠씨 자리 지금 명 엠씨가 지금, 지금, 지금 너무 잘해가지고.
아니 아니요, 문학 씨 영상 보고 모니터링 많이 했습니다. 어, 어떻게 해야 되나.
그거 멋있었는데 재현이 형. M 카운트다운
쓰리, 투, 원.
오케이 컷. 아마
사실 그게 제 아이디어입니다.
오, 이거 오늘 한번 해본 거 어때?
나도 마지막에 했지.
재밌잖아요, 그런 거.
이제는 그 앞전에 그런 애드립이 없으면 너무 심심하죠.
맞아요. 맞아요. 여러분, 저희가 이렇게 먹가타 M 카운트다운 무대를 마쳤는데 엠씨로서의 명재 형의 모습, 그리고 보이넥스트도어, 그리고 보이넥스트도어로서의 모습 많이 지켜봐 주십시오.
맹
좋습니다.
명 리더.
Let's go boy next door.
Let's go boy next door.
보이넥스트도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오늘은 뮤직뱅크 막방인데요, 그렇죠? 오늘 뮤직뱅크 먹가타 막방인데 그래서 오늘 정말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불사지를 생각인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저요? 동의합니다.
또 이제
불 사질러야죠, 아주.
사전 녹화를
피로회복제 하나 드시겠어요?
이거 근데 물이랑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난 이거.
아, 맛있네. 뭐 하세요?
하트를 만들고 있었어요. 근데 하트를 만들 수가 없네요.
Hi, leehan. How are you doing? 무표정으로 일관하고 계시네요.
이럴 때는 가만히 있으면은 차분해지더라고요, 사람이. 제가 재현이 형 잘 키우고 있고요. 앞으로도 무럭무럭 성장할 예정이에요.
헌 시작됐으니 다 새로 꾸며야지. 옷차림도 머리도 걷는 폼까지도 Alright. 그래 네가
어머, 어머, 오, 오, 지금 지금 셀카 찍고 계시거든요. 오, 오.
저 정확히 이분 기술했어요.
와, 이제 운 어른이라고 하자.
야, 문학이 아기가 맞아요. 운 어른 엠씨.
와, 이렇게 저희가 마지막 방송, 이번 활동 마지막 방송을 마무리했습니다.
네. 정말 많은 분들의 도움 속에 진행할 수 있었던 활동인데 저희가 먹가타 활동을 준비하면서 보여드리고자 했던 뭐 그런 부분들은 다 보여드릴 수 있었던 활동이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한 명씩 소감을 얘기해볼까요? 자, 감자씨부터 시작해보세요.
감자부터 우선 하겠습니다. 아, 저는 앞, 이번 활동이 이제 아쉽고 막 후회되고 이런 걸 생각하기보다 오늘은 뭔가 이제 다음 활동에 대한 또 기대를 하고 싶은데요.
음, 물론이죠.
네, 이제 음악 방송과 헤어지니까 뭐라 해야 될까, 빠르게 빠르게 돌아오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다음 앨범에서 좋은 곡으로 빠르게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더 기대가 돼요, 다음 활동이. 성장한 저희의 모습이 더.
어깨씨? 어깨씨?
첫 컴백이기도 했고 이제 저희가 사실 데뷔 데뷔 활동을 하면서 보여드렸던 이미지랑은 또 굉장히 상반되는 이미지로 뭔가 보여드렸던 것 같아서 더욱더 많은 분들이 보이넥스트도어의 어떤 다양한 가능성을 보실 수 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Yep.
다음으로 나올 활동 그리고 앨범들도 과연 어떻게 저희가 나올지 한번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자, 물고기 형제 시작해보세요.
어, 네. 자, 오늘을 한 단어로 표현하면 시원섭섭하다 라고 할 수 있어요. 되게 활동하면서도 뭔가 잘 풀렸던 부분도 있고 제가 생각했던 대로 해내지 못했던 부분도 있었는데 그래도 이번 활동에서도 되게 많은 것들을 얻어가는 것 같아서 만족감이 매우 높습니다.
매우 높군요.
네, 이번 활동에서는 좀 정말 다양하게 많이 해봤잖아요.
그죠.
이전과는 좀 다른 의상 스타일도 해봤고 조금 더 저희의 표정이나 아니면 저희 감정선들이 조금 더 다양하고 네, 그, 그랬었는데요.
원샷.
갑자기 시킴이 됐네요.
네.
네, 삼 주간 이제 고생 많았고 음악방송은 끝나지만 아직 저희는 보이넥스트도어의 여정은 끝이 나기, 나지 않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와우!
네, 바로 제가 하겠습니다. 어, 우선
자마씨네요, 자마.
네, 자마.
자이언트 마운틴.
자마.
어, 막방을 방금 끝내고 왔는데 음, 진짜 저희 팬분들께서 이번 활동에서도 저희에게 많은 힘을 불어 넣어주셔가지고 정말 힘이 됐던 활동이 되었던 것 같고요.
자마.
그리고 다음 활동에 있어서
활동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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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활동이랑 다음 앨범의 음악들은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네, 장담할 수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자, 남았습니다.
자, 처음 일단 시작을 다 보여주세요.
리더!
맹재야.
멤버들을. 자, 너무 수고했다고 말하고 싶어요. 우리 감자.
아, 네.
우리 감자 너무 수고했고. 어깨박씨 굉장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호박, 호박.
물고기 왕자, 물고기 왕자, 여기 춤춤씨, 춤신추망씨, 그리고 여기 잠와, 우리 자이언트 마운틴 선생님까지.
자마.
그리고 우리 지나가는 행인사 수고했습니다.
네, 지나가는 행인사 선생님까지 너무 수고했고 또 우리 팬분들 항상 너무 응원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사고.
음, 음.
정말 이번 활동하면서 편지도 많이 받았거든요.
예.
맞아요.
그런 원동력들을 가지고 저희가 또 더 멋진 음악으로 돌아올 수 있는 그날까지 저희는 어느 곳에서든 노력하고 있을 테니까 여러분 같은 하늘 아래 있다는 걸 잊지 맙시다.
와우!
와, 멋있는 말이네요.
사랑해요.
이번 활동을 발판으로 우린 더 성장한다.
좋아요.
네, 그럼 저희는 정말 더 멋있는 모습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보이넥스트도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아, 참고로 컴퍼니 전에도 많이 볼 거예요.
끝.
안녕.